가이드가 도반에서 어퍼도반까지 십 분이면 간다고 그래가지고 진짜 최선을 다해서 걸어왔거든요. 근데 안 나오는 거예요. 계속 오 분 더, 오 분 더 이래서 결국에는 십 분이 이십이 분짜리가 됐습니다. 그것도 엄청 빠르게 왔는데도 불구하고 열받아. 아, 그 자꾸 구라쳐요. 십 분 남았다고 그러는데 막 이십이 분 오는데 막 아, 왜 안 왔어 했더니 오, 아직 오 분 남았대. 오 분 더 가면 아직도 오 분 더 남았대. 계속 시간이 추가돼요.
그거 원래 삼 대 거짓말이잖아요. 이 산악인의 그 거짓말.
근데 저희 선생님은 엄청 정직하세요.
아, 우리 선생님이 어려가지고 애기다.
그리고 이렇게 낯선 남자분들이랑 얘기 많이 하면 빨리 가자 그래요. <laughs> 아까도 에이비씨에서 만났으면 진짜 재밌었을 것 같아요.
<laughs>
제 취향이세요. 그 말하는 그 개그 코드.
아, 그래요? 감사합니다.
유튜브 많이 보세요.
유튜브 많이 봐주세요. 네. 댓글도 다시고. 안녕히 가세요. 네, 화이팅! 내일 일정에 대해서 내가 다 물어봤거든? 궁금한 거 나한테 물어봐. 브리핑 해줄게.
어, 내일 몇 시에 가?
내일 일단 일곱 시에 식사하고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에 출발할 거야.
점심은 어디서 먹어?
데우랄리 전에 히말라야에서. 또 궁금한 거 있어?
내일 뭐 먹어?
신라면? <laughs> 지금 십삼 도인데, 어, 십삼 도인데 더워 나 지금.
십삼 도야 지금?
야, 저기 저 친구 패딩 입고 있잖아, 패딩.
그러네.